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말을 맞아 발표된 정부의 노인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발맞춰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마련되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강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의 확대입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경제적으로도 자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확대. 공공부문 및 민간 부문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가 더욱 늘어날 예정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직무를 개발하고 관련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여 취업의 문턱을 낮출 계획입니다. 단순 노무 외에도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회활동 지원 강화. 노인 자원봉사, 재능 나눔 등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관련 활동에 대한 지원을 늘릴 예정입니다. 어르신들의 적극적인 사회 참여는 건강 유지 및 사회적 고립감 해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 강화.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및 취업 희망자를 위한 맞춤형 취업 상담, 직업교육, 취업 연계 서비스 등을 제공하여 어르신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지원. 건강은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의 건강관리 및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들을 추진합니다. 건강관리 서비스 확대. 만성질환 예방 및 관리, 치매 예방 및 관리 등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특히 찾아가는 건강관리 서비스, 방문 건강 관리 서비스 등을 확대하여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낮은 지역의 어르신들도 쉽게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치매 관리 강화. 치매 환자 및 가족을 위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치매 조기 검진, 치매 치료비 지원, 치매 환자 돌봄 서비스 강화 등 치매로 인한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될 것입니다. 치매 안심센터를 확충하고 치매 환자 지원 인력을 늘리는 등 치매 관련 인프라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의료비 지원 확대. 저소득층 어르신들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의료급여, 건강보험 등 의료비 지원 제도를 강화합니다. 또한 노인 틀니, 임플란트 등 치과 의료 서비스 지원을 확대하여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을 증진할 것입니다.
삼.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 환경 조성. 안정적인 주거 환경과 안전한 생활 환경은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정부는 다음과 같은 정책들을 통해 어르신들의 주거 및 생활 환경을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주거 지원 강화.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위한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주거 급여 지원을 강화합니다. 또한 노후된 주택 개보수 지원, 무장애 주택 보급 확대 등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주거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안전관리 강화. 어르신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교육을 강화하고 안전 취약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강화합니다. 또한 응급의료 시스템을 개선하고 독거노인 안전지원 사업을 확대하여 어르신들의 안전한 생활을 지원할 것입니다. 노인 학대 예방 및 대응 강화. 노인 학대 예방 교육을 강화하고 노인 학대 신고 시스템을 개선합니다. 노인 학대 피해자 지원을 강화하고 학대 행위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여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사. 소득 보장 및 경제적 지원 강화. 안정적인 소득은 어르신들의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정부는 다음과 같은 정책들을 통해 어르신들의 경제적 안정을 지원합니다. 기초연금 인상. 기초연금 지급액을 인상하여 저소득층 어르신들의 소득을 보충하고 생활 안정을 지원합니다. 장애인 연금 및 수당 지원. 장애인 연금 및 수당 지급 대상을 확대하고 지급액을 인상하여 장애를 가진 어르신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줍니다. 저소득층 긴급 생계비 지원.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처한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 긴급 생계비를 지원하여 생활 안정을 돕습니다. 오. 디지털 격차 해소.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 정보 취약계층인 어르신들의 디지털 접근성을 높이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는 다음과 같은 정책들을 통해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합니다. 디지털 교육 확대, 디지털 기기 사용법, 온라인 서비스 이용 방법 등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배움터, 찾아가는 디지털 교육 등을 통해 어르신들이 쉽게 디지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스마트 기기 보급 및 지원, 저렴한 스마트폰 보급, 통신요금 감면 등 어르신들의 스마트 기기 사용을 지원합니다.
온라인 정보 접근성 개선. 어르신들이 필요한 정보를 쉽게 찾고 이용할 수 있도록 웹 접근성을 개선하고 어르신 친화적인 온라인 서비스를 개발합니다. 마무리. 오늘 살펴본 것처럼 정부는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성공적으로 시행되어 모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관련 정부 부처의 웹사이트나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